그러면 얘 만드는 데서, 어?
그럼
얘 만든 데랑 얘 만든 데 친척이네. 이게 일동 막걸리라 그랬지.
이 주식회사 이름을 보죠. 주 포천 막걸리고 얘는 일동인가요?
포천 막걸리고, 이건 일동 막걸리지. 어,
아니에요. 아, 일동, 포천 일동 막걸리.
어, 어.
그러니까 뭐 회사는 다르네.
그러니까 포천 막걸리가 제일 유명한 게 이동 막걸리고, 그 이동 옆에 일동이 있는 거 아니야.
그렇죠. 일동이 있겠죠.
그다음에 뭐 다른 동네도 한 몇 군데 있는데.
이동갈비. 옛날에는 이동갈비라는 것도 많았죠.
어, 어, 어.
예.
그러니까.
거기 포천 이동갈비. 뭐, 그런 뭐 경험치 증진이라고 하죠, 이런 거를.
음.
저런 술을 먹어본다는 거는 경험치 증진 차원 이렇게 표현하죠.
그치.
<laughs>
포천에 예전에 전투기가 추락한 게 있었어.
음, 음, 음,
그래가지고 이제 내가 거기 갔지. 내 사회부 있을 때.
음,
취재를 갔는데, 거기 이제 경기도 주재기자 선배가 왔어.
음,
어, 나는 완전히 초짜 때고 그 선배는 완전히 이제 베테랑이고. 이제 경기도 주재기자니까 경기도에서 경기 꽉 잡고 있겠지.
음, 음, 음,
그래가지고 취재 끝나고 밥 사준다 그래서 갈비집을 간 거야. 예, 예.
음, 음,
그래서 이제 그 우리 운짱 형님까지 해서 세 명이 갈비 먹으러 가서
음,
이제 사장이랑 알더라고. 아, 그 선배가.
음.
그래가지고
공짜로 먹나?
아 이거 3인분 시켰어. 3인분 시켰는데
<laughs>
<laughs> 1인당 갈비 10대가 나오는 거야.
아니, 근데,
<laughs> 그래가지고 어, 어.
아니, 원래 포천 이동갈비가 그래서 유명한 걸걸? 그렇게 많이 줘서?
음, 그래도 1인분에 10대씩 주나?
그거 아니야.
10대씩 줄까?
<laughs> 아, 음,
<laughs> 아니 나는 진짜 그때 말해도 이게 어려가지고 씨, 여기 진짜 많이 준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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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laughs> 그냥 그러고 말았거든.
음,
근데 나중에 그 선배 계산하려고 그러니까 그 사장이 아 됐다고.
음, 음,
<laughs> 그러고 이제 하는 거야.
음. 아니, 근데,
어. 어.
아니, 갈비집 사장이 기자가 뭔 의미가 있다고 그렇게 그걸 그냥 줄까?
뭐, 우리가 모르는 뭐 스토리가 있겠지, 뭐. 어, 어.
뭐 도와준 게 있겠지, 그지? 뭐, 사돈의 삼촌이라도.
그러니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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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렇게 약간, 그런가 그렇겠죠.
음.
아,
깜짝 놀랐어. <laughs> 1인분에 갈비 10대 나왔어.
아, 옛날에, 아, 어쨌든 갈비라는 게 참 옛날에는 고급 음식이니까, 지금도 고급이긴 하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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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음, 음, 음,
근데 어쨌든 그 <laughs> 나는 옛날에 거기 이렇게 어딘지는 기억이 안 나. 근데 거기도 갈비가 엄청 많아요. 그러니까 포천 계열일 수도 있을 것 같아. 그쪽이 있는데 이렇게 갈비가 있으면 거기다가 갈비 고기가 이렇게 붙어 있잖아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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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근데 요 갈비가 대가 이렇게 있잖아, 뼈가. 근데 요걸 다 반씩 쪼갰어. 그러니까 요쪽에도 있고 요쪽에도 있겠죠? 근데 여기 그다음에 여기다 고기를 이렇게 이쑤시개로 더 붙여서 이렇게 해서 파는 고깃집들이 옛날에 경기도 그쪽에 되게 많았던 것 같아요.
응.
어떤 지역에 그 포천이었던 것 같아요.
아, 그게 그거잖아.
응, 응.
그 갈비살은 갈비살이고 나머지는 저기 다른 살을 붙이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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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렇게 해서 팔았다는 거죠.
무슨 살이더라 그게?
그래서 어,
아니 그 실제로 저기 뭐야 소갈비집에서 그렇게 안 하는 집이 없어요. 왜냐면 소갈비살이 그렇게 많지도 않고 만약에 진짜 소갈비살로 판다 그러면 어마어마하게 비싸지.
음, 이건 비싸니까 아무래도 그때는 그지? 그래가지고 그때 우리 아버지랑 같이 갔다가 둘 다 실수를 했죠. 아, 이렇게 파는구나.
음, 음, 음.
이러면서 실수를 했던 적이 있었죠. 너무 싸서 들어가 봤어 한번.
그러니까 그게 모르는 사람들은 사기치는 거라고 생각하는데 실제로 갈비집들은 전부 다 그렇게 하는 거야.
예. 음, 음.
그러니까 그거를 속이지도 않아요. 그러니까 아는 사람이 이렇게 그렇게 붙여서 파시죠? 이렇게 물어보면 예, 뭐 그렇게 다르게 한다고.
음. 아,
이번에 이걸 한번 보자.
아, 가평 잔막걸리.
이게 이것 야 이것도 2008년 청와대 공식 만찬주란다.
오늘 뭐,
이게 2007년? 아 2017년?
음, 오늘 뭐 청와대 부럽지 않네요.
이게 2018년. 문재인이 막걸리 이렇게 좋아했나?
아유, 뭐 그냥 우리 술이니까 하는 거겠지. 문재인 뭘 좋아할래나?
문재인이 무슨 술을 좋아하는지에 대해서는 보도를 본 적이 없네, 생각해보니까.
음,
막걸리 그러면 이제 박정희가
음,
청와대 하여튼 몇십 마리씩 한 달에 주문해가지고 이렇게 먹었지.
음, 음.
예, 예.
그러니까
박정희가 아주 유명했지, 막걸리 좋아하는 거.
그게 배다리 막걸리인가 그거잖아요.
배달이었나? 하여튼 경기도 어디였는데.
음. 경기도 아닌데 충청도인데 배다리는?
경기도 어디였다고는 들었는데.
아니 근데 박정희 때문에 유명해진 막걸리 나는 배다리 막걸리라고 알고 있는데. 음,
근데 이제 박정희 욕하는 사람들이 이러는 거 아니야.
음,
낮에는 저기 뭐야 막걸리 마시면서 서민 코스프레하고 밤에는 시바스리갈 마신다고.
음,
어.
음,
근데 술 마시는 사람들이면 그게 얼마나 말도 안 되는 소리인지 알지. 그 뭐 막걸리 마시면 주창 뭐 1년 365일 막걸리만 마시나?
음.
막걸리 좋아한다고?
그렇죠.
어?
맞습니다.
낮에는 막걸리 마시고 밤에 양주 마시고 하는 것이.
아니 근데 그것도 있잖아요.
네, 네.
그 양주도 그 뭐라 그래? 시바스리갈이라는 싼 양주를 마셨잖아.
그때는 싼 건 아니지.
아니 아니.
지금이야 뭐.
그 형이 얘기해 준 거 아닌가? 그 청와대 자기 혼자 숨겨놓고 먹는 술은 이렇게 아껴 먹는 술은 로얄 살루트였다고?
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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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게
어, 어.
그 당시에 이제 시바스 리갈도 귀했지만 로얄 살루트는 아예 우리나라에 거의 뭐 거의 진짜 드문 술이었지. 그래서 이제 주미 대사가 한국으로 출장 올 때 이제 대통령 드시라고 이제 그거를 이제 한 병을 진상을 한 거야.
음, 음, 음,
로얄 살루트를.
음. 로얄 살루트를, 아,
그 전까지 박정희가 먹었던 술 중에 제일 맛있었던 술은 시바스 리갈이야.
음.
<laughs> 근데
에이, 뭐 제일 맛있진 않았겠지. 그냥, 아니, 그러니까, 제일 진귀한 술이었겠지.
아니 본인이 먹어본 것 중에
그러니까는, 입에 꼭 맞았으리란 법은 없잖아요.
아니 그러니까 내가 다 아는 건 아니지만 내가 이제 과거에 뭐 권력층이나 뭐 이렇게 뭐 그렇게 이제 얘기를 들어보면 아, 60, 70년대에 권력자들이 먹고 행사했던 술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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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조니워커 블랙, 시바스 리갈이야.
음.
어, 고 12년산 고급인 거지.
다 좋은 술이지. 음.
어, 어. 그 다음에, 근데 그것도 어마어마하게 비싼 게 왜냐하면 80년대 뭐 국산, 원래 국산도 아니고 스카치를 labeling만 해서 가져와서 파는 거지만 80년대 그래서 대중적으로 이제 고급이라고 해서 팔았던 술이 패스포트랑 썸싱 스페셜이잖아.
그렇죠.
근데 그게 8년산이라고. 예, 예, 예.
그 프리미엄급이지.
근데 이제 12년산부터 프리미엄급이잖아.
음. 아, 12년산부터인가?
어, 예, 예.
그럼 그거, 잠깐만.
음.
아, 써?
근데 이제 그러니까 12, 6, 70년대 12년산 프리미엄급을 먹었던 사람들은 뭐 권력층이라고 이제 했던 거야. 그 다음에 이제 내가 본 뭐 과거 어떤 뭐 책이나 이런 걸 본 거로 이제 한 80년대에 이제 발렌타인 30년을 이제 권력자들이 이제 마시게 했어.
음. 어, 뭐 드실 때가 된 거지, 그때쯤 되면.
뭐 국회 중진들이나 이런 사람들이. 그래가지고, 어, 뭐 그런 뭐 후일담이 있어.
음,
뭐 회고록 이런 거 보면, 어, 뭐 이제 당 대표나 원내 총무급, 그때 원내 총무라고 그랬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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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원내 총무급이, 어디서 스폰 받아서 발렌타인 30년을 어디 이제 회식 자리, 그 여당 의원들 회식 자리에 갖다 줬는데 이 새끼들이 그걸로 폭탄주 말아먹고 있더라고.
원내 총무라고 했지, 그지? 원내 대표가 아니라, 그지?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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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laughs> 그 좋은 술로. 뭐 그래서 분기탱천했다. 뭐 이런 일화가 있어. 어, 어, 어.
참.
아유, 술 맛도 모르고 그냥 비싼 거다 하고 먹는 문화니까 어쩔 수가 없죠.
예, 예. 음. 뭐 발렌타인 30년으로 폭탄 말아먹는 걸로 약간의 어떤 그런 뭐 우월의식을 가질 수도 있겠지.
나는, 나 이런 사람이다 이거지.
네, 그런 거지. 예, 예.
그런 거죠, 뭐.
뭐 하여튼 얘기를 끝맺자면,
별거 있어요? 음,
그래가지고 이제 주미대사가 가져왔는데 이제 로얄 살루트인 거야.
음, 음,
로얄 살루트가 너는 알겠지만 이제 시바스가 12년, 18년 있고 그 위에 21년부터 로얄 살루트인 거잖아.
음, 음,
같은 회사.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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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렇죠.
그래가지고 먹으니까 이게 너무 막 거의 천상의 맛인 거야. 박정희가 마셔보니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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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럴만해. 아, 로얄 살루트가 또 특히 맛있어, 맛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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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응, 응,
그래가지고 <laughs> 자기 이제 침대 머리맡에 놓고 이제 <laughs> 자기 전에 한 잔씩 마신 거지.
응. <laughs> 그냥 박정희 대통령도 애주가인 거지, 애주가, 그죠?
<laughs> 그래가지고 어, 어, 자기 전에 한 잔씩 마신 거지.
음,
이제 그러다가 이제 안가에서 이거는 이제 고건, 어?
음, 음,
그 유명한 고건의 회고록인데,
음,
고건이 그때 어디 도지사였나? 뭐 청와대 수석이었나 뭐 그랬을 거야.
음,
그래가지고 안가에서 이제 박정희를 비롯해서 이제 한 10명 안 되는 그걸 이제 사람들이 모여서 이제 술을 아주 즐겁게 마시다가 이제 박정희가 이제 흥이 올라서 저기 경호원한테 아, <laughs> 그거 한번 맛보여주려고 <laughs> 임자 저기 내 방 가서 그거 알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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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거 가져오라고.
음,
<laughs> 그래가지고 그걸 가져왔어. <laughs> 그래가지고 이제 그 한 잔씩 쭉 따라줬지. 어.
음,
고건이 그걸 한번 마셔보고 맛을 보고 평생 잊을 수가 없었다는 거야.
음.
그 로얄 살루트 맛을. <laughs> 그래. 어,
고건 전 총리도 엄청난 주당이잖아요.
어, 어, 그러니까 고건이 잊을 수 없었다는 거야. 그래가지고 그치, 고건도 엄청 주당이고,
엄청난, 예, 진짜 말술이고.
너의 과선배,
아, 그렇죠, 그렇죠. 예, 우리 고건 선배님.
하여튼,
<laughs>
그래가지고, 그래가지고 이제 한 잔 더 주기를 이제 달라고 얘기는 못하고 한 잔 더 주기를 그냥 가만히 이제 손꼽아 기다리고 있는데 <laughs> 경호원이 아무 얘기도 안 하고 한 잔 돌리고 그래서 경호원이 탁 들고 가버리는 거야.
아, <laughs> 예. 아니, 그 한 병이 뭐 몇 잔 나오겠어요.
그래. 그러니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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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박정희가
그래봐야. <laughs> 열대 잔 나올 텐데, 어. 음,
그러니까 막 그냥 들고 가버리는 거야. 그래서 사람들이 다른 이제 일동이 전부 다 뭐 이렇게 뻥진 표정으로 이렇게 보고 있으니까 박정희가 어이 그래서 불렀어, 경호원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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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어.
왜 가져가냐는데 어이 그러면서 불렀는데 경호원이 들은 채다 그냥 가버렸대. <laughs> 박정희 더 이상 안 부르더라.
아, 그 경호원은 박정희를 정말 제대로 아는 경호원인 거네.
어, 그 소위 이제 심기경호지, 심기경호.
그러니까는, 그렇지. 진짜, 모든, 진짜 한 수를 더 보고 하는 경호인 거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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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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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러니까는, 그때 호기상, 술 취한 김에 호기상 한번 더 불렀지만, 거기서 가지고서 그게 바닥이 나는 순간 뭔가 좀 안 좋으니까, 뭐, 그러고 안 좋기도 하고, 우리 대통령이 상처가 있으시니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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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다음날 심기가 되게 불편하실 수 있으니까. 어, 어, 음,
참, 그런 나라였네요. 우리나라가. 로얄 살루트에도 막 이렇게 벌벌 떠는 나라였네요.
그러니까 로얄 살루트 한 병에 최고 권력자들이 한 잔에 벌벌 떨었던.
음, 그러니까 아니 뭐 지금도 최고 재벌도 대통령 앞에서 이렇게 막 굽신굽신하는 나라인데 그때는 더 말할 필요도 없이 우리나라에서는 정말 압도적 1위의 사람인데 로얄 살루트를 그렇게 아껴 먹었다는 게 예, 참 그렇습니다.
어, 어, 음, 음, 그러니까.
예, 아, 기적이야 기적 어떻게 보면
어. 그것도 한강의 기적인가?
엄청난 기적이죠. 사실 그런 걸 통해서 우리는 체감하는 거 아니겠어요? 우리의 발전상에 대해서.
격세지감을 느끼지. 어, 어, 어.
그렇지. 아니, 왜 그러냐면은, 제가 어렸을 때 저희 아버지도, 그 80년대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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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80년대 중반. 그때도 그 시바스리갈 먹으면서 항상, 아, 이게 박통이 먹던 술이라고 하면서, 우리 아버지 같은 사람도 그걸 먹었으니까, 집에다가, 몇 병씩 갖다 놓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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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그러니까 또 그때 완전 우리나라 경제가 이미 퀀텀 점프를 한 거지.
어, 그렇지. 어, 어, 어,
그러니까, 그러고 뭐, 그랬었죠.
어.
참, 위대한 역사입니다. 위대한 역사.
참고로 이제 시바스는 이제 전두환 정권 들어서고 나서 이제 또 박정희 격하를 했잖아.
음, 음.
자기 정권의 정통성 때문에, 정통성 살리기 위해서.
아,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것 때문에 박근혜가 대통령 되자마자 전두환 세금 그거 해가지고 괴롭혔던 거 아니에요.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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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laughs> 예, 참.
박정희 격하를 하는 바람에 이제 시바스도 불똥을 맞은 거야.
음, 음.
이제 박통 같은 꼰대나 마시는 위스키다.
음.
뭐 약간 이런 식으로 돼가지고 90년대까지도 되게 지금도 좀 그렇지.
아. 아니, 왜 우리 아버지, 아니, 우리 아버지 엄청 좋아했는데? 우리 아버지는 시바스를 되게, 그러니까는 그런 상징적인 의미로 좋아했어요.
예, 예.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게 이제 시니어와 그러니까 박정희와 그 시대를 같이 했던 사람과 그 밑에 이제 고 밑에 세대하고 이제 갈리는 거지.
어, 같이 했나? <laughs> 같이 못했는데. 어, 아.
음.
아니, 우리 아버지는 진짜, 어, 조니워커 블랙보다도
음.
그걸 좋아했지. 시바스 리갈.
시바스가 맛있지. 나는 blended 위스키 중에는 시바스랑 그 로얄 살루트 계열, 페르노리카 계열, 나 그거 좋아하지.
음.
어.
조니 워커라는 거 아니야, 조니 워커 그러니까.
난 조니 워커 계열 아니지.
아, 잠깐만.
조니 워커는 디아지오고, <clears throat> 음, 이제 시바스 로얄 살루트는 페르노리카.
아, 디아조. 아, 그쪽이 좋다. 음.
아, 아, 아.
아, 그렇지, 그렇지. 음.
이거는 나중에, 이런 얘기는 나중에 위스키 마실 때 하면 하자.
아, 근데,
<laughs> 어, 어.
아, 예. 아니, 뭐, 저는
위스키 오늘은 막걸리 마시는 날이니까. 어,
위스키 마실 때 뭐 아는 게 없어서 뭐 별로 할 얘기가 없어요.
어, 어,
예. 어쨌든, 뭐, 아, 이거, 잔막걸리도 괜찮네.
어.
이거보다 낫네. 이거는 어떻게 좀 이렇게, 좀 이걸 어떻게 좀, 이거 좀 막아서, 어디 뭐, 어,
어. 이걸, 그 가격을 판다는 게 참, 일단 닫아놓자. 어, 일단 닫아놓자. 아, 이건 포천이고. 뭐야, 그거야?
아닌데 이건 이거야, 이거.
아, 이거야? 이건가?
그거.
하,
아니, 이거야, 이거. 이게 그거예요.
안 닫, 아니, 이거야, 이거, 이거, 이거.
포천, 안 맞아요?
이거, 이거, 이거.
왜 아니지.
주식회사 우리술?
이게 우리 술이고 이게 포춘인데.
아, 아, 아. 근데 다
이건 포천 거예요, 포천 거.
닦이네.
포천에 갖다 버려요.
다 닦인다.
예. 포천에다 갖다 버려. 포천에다가. 예.
아, 다 닦인다.
이거는 절대 드시지 마세요.
아,
예. <laughs> 맛이 없어요.
아.
뭐 누구한테 맞을래나 이런 술은. 이런 술은 술을 안 먹어본 사람.
술을 그냥 뭐, 글쎄, 술을 술로 먹는 사람이 아니라, 어, 어, 음.
맛, 그렇지. 그렇지. 뭐 와인도 뭐 sweet 와인을 좋아하는,
술을 호기심으로 먹는 사람? 그런 사람?
sweet 와인을 좋아하고 그냥 분위기상 먹어야 돼서 먹는 사람, 그런 분들이 드시면 뭐 나쁘지 않을 수도 있겠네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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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거 마셔야 되겠다.
예, 예, 빨리 먹죠. 예.
음,
제일 좋은 거가 역시.
음, 음.